요 빅서 반갑다. 내 이름 빅팩 난 최강 반말 래퍼고 오늘은 한번 뉴진스 한번 디스해볼까 하는데, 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다. Let's get it. 에이 아이 에이. 야 뉴진스 오늘 내 디스를 한번 잘 들어보라고. 그렇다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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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나빠하지 말라고. 오케이? 에이. 뉴진스 정말 어이없지. 너무 이상하지. 진짜 빡대가리지. 이상하게 보지마. 너희 대표 민희진 논란에 터졌지. 그러면 너희도 큰일나지. 뉴진스 너희 르세라핌보다 늦게 데뷔했지. 그런데 벌써 인기가 커졌지. 그러나 너희는 벌써 망하기에 처했지. 왠지 알아? 내가 설명해주지. 민지 너는 칼국수 발언 논란 칼국수도 모르냐 한심한 녀석아. 하니 니가무슨 달려라 하니냐. 다니엘 너는 방시혁 때문에 데뷔 못할 뻔했지. 혜인 너는 할 말 없구만. 해린이 너는 초딩이야 알겠어? 그리고 대표 민희진 너는 기자회견에서 욕질이야 미친놈아. 맞고싶냐 아니면 혼나고 싶냐. 순진한 척하지마. 걸크러쉬도 못하는 척하지마. 뉴진스 너희는 진짜 웃기네 정말로. 후후후. 에이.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다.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고 싫어할 악플은 절대 금지 알았지? 그럼 바이.